알겠죠? 우리는 세계를 다 얻은 빌 게이츠보다 더 여러분 부자야. 왜? 빌 게이츠 축복 받았나? 빌 게이츠 축복 받았어요? 못 받았어. 그 사람 모든 죄를 용서받았나? 성령 받았어요? 못 받았어요. 여러분은 성령을 내가 줄 때 불을 못 보죠? 나는 불이 보여. 칼날 같은 불이 내가 여러분한테 성령을 줄 때 머릿속으로 팍 들어가요. 근데 여러분들은 그걸 못 보는 거예요. 그런데 옛날 사람들 눈에는 그걸 본 사람이 있어. 성령은 번개 치는 거하고 비슷해. 내가 이렇게 성령을 준다 이러면 불이 번개가 팍 머릿속에 들어가요. 그 여러분들 그걸 모르고 앉아 있는 거야. 여러분 눈은 무슨 눈이 돼버렸냐? 물질만 보는 눈이 돼버린 거야. 이 영성을 보는 눈이 안 돼버려가지고 그걸 잃어버렸어, 눈이. 그러니까 여러분은 어떻게 보면 실명자야. 실명자. 실제 옛날 어머니들은 그런 게 좀 보였어. 알았죠? 그러니까 앞으로 성령을 내가 주고 천사를 넣어주고 또 여기다 축복을 넣어주고 레벨을 넣어주고. 레벨은 내가 넣는 게 아니에요. 내가 성령만 넣어주면 그때부터 백궁에서 여러분 레벨을 올리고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레벨만 보면 내가 누구라는 증거죠? 증거 맞죠? 축복도 내가 누구라는 증거가 되죠? 이거 지금 축복 받았을까? 안 받은 거죠. 축복 받으면 어떻게 돼? 무한 에너지가 영원토록 나와. 이상 여기 이리 나와요. 이분은 몇 번 오셨나? 처음 왔어요? 어디서 오셨어요?
대구에서 왔습니다.
대구에서.
네.
이분은 대구에서 오늘 처음 오셨대. 에? 에. 그래? 한 말씀. 어떻게 오게 되셨나?
엄마가 유튜브를 보시고 저한테 유튜브 보라고 하셔서 몇 번 보다가 신인님 아니라고 그랬거든요, 제가. 근데 엄마하고 저하고는 절에 다녔었는데 엄마가 절 안 다니신다고 하셔서 제가 충격을 받아가지고 막 울고 그랬거든요. 제발,
아, 엄마가 내 때문에 절에 안 다닌다고 그래.
네. 그래가지고
엄마가 지능이 좀 높은 분이네.
네. 네. 그래가지고 충격을 받아가지고 엄마 그 허경영 유튜브 보시고 하셔가지고 몸이 나아지시고 건강해지시는 건 좋은데 절에는 기본만 다니자. 내가 못 살겠다. 엄마 그러니까 내가 엄마가 죽은 것 같고 내가 너무 힘들다 하면서 그랬거든요. 그리고 엄마가 그러면은 네가 원하는 대로 해주겠다 이렇게 말씀하셔서 저는 괜찮을 줄 알았어요. 그래서 기도하고 했는데 그 몇 달 전부터 기도해도 아무 힘도 못 받고 그랬었거든요.
음, <clears throat>
그래서 내가 이렇게 엄마한테 간곡하게 부탁하면 다시 힘을 얻을 줄 알았는데 힘이 안 오는 거예요.
음,
아무 기도를 해도 아무것도 못 받겠고 너무 이상하다고 생각해가지고 저도 2시간짜리 유튜브를 계속 보면서 한 며칠 동안 봤는데 보고 또 냉장고에 사진을 붙였어요.
음, 아, 음, 음, 아,
신님 사진을. 그러고 나니까 <laughs> 냉장고에서 이제 소리가 계속 났었는데 그런 소리도 안 나고 또 기도하면서 느꼈던 그런 에너지 힘 같은 걸 어떤 기운 같은 걸 제가 느끼게 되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래서 좀 더 보다가 보니까 아, 신인님이 정말 맞으시구나 하는 걸 제가 그때부터 알게 돼서
음, 음,
그래서 제가 엄마는 정말 이때까지 엄마가 하라고 하는 대로 해서 제가 잘못된 게 하나도 없다. 엄마가 하라고 하는 게 다 맞다. 나도 이제 절에 안 다니고 이제 유튜브 많이 보면서 신인님 다른 분들한테 알리고 하는 거 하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아, 음.
그래서 오늘 그런
이게 여러분들이 잘 드러나야 될 게, 절에 가고 교회 가는 거는 아무 상관이 없어요. 엄마가 절에도 가고 그 또 여기 오고 또 유튜브도 보고 그래도 괜찮고, 교회 가고 또 여기 와도 되고, 그게 이중으로 해도 관계없어. 종교는 뭐 인간들에게 크게 나쁠 게 없으니까. 그러나 허경영은 일단 여러분이 사후세계에 대한 것을 절대권을 쥐고 있는 자고, 종교는 살아있을 때 사람들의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거야. 절에 가서 스님 말을 들으면 그 마음이 위로가 되는 건 사실이에요. 또 뭐 열심히 법당에서 절을 하면은 그 자체가 마음이 위로가 되는 거야. 아무 효과가 없는 게 아닌데 괜히 종교를 우리가 비하해서는 안 돼. 알겠죠? 모든 종교는 인간들에게 기여한 바가 있어요. 있으나 이제 시대가 너무 발달이 되니까 신인이 등장하게 된 거야. 알겠죠? 그래서 종교로서 해석할 수, 해결할 수 없는 일이 부닥친 거예요. 그게 오늘의 인류의 인간사적 위기라. 그래서 지금은 인류사적 위기, 정신사적 위기, 환경사적 위기, 정치사적 위기, 이런 게 들어와 버렸어요. 그러니까 모든 게 위기야. 10살짜리 애가 자기 집에 자가용 운전수 보고, 야, 이 새끼야, 너 그렇게 하면은 우리 아버지한테 일러. 그 너 목 자를 거야. 이게 어린애가 할 수 있는 말인가? 모 기업체 사장의 자녀 아니야. 그죠? 그러니까 이 인류 도덕사적 위기가 와버렸어. 그래서 그 사람들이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야. 무슨 말인지 이해가죠? 그런데 이미 오만하고 자만하고 인간 차별이 극에 달해 있어. 그리고 안 믿는 사람은 인간 쓰레기로 봐버려. 알겠죠? 그러면 이것을 내가 뭐라고 그랬죠? 내가 하는 게 전철기라고 그랬죠? 전철기? 전철기가 뭐야? 전이죠. 어? 철. 그죠? 전철기란 말이에요. 전철기. 어? 이 전철기가 돼가지고 방향전환기죠? 우리나라 말로는 방향전환기. 방향전환기가 고장나 있는 거야. 전부 부산으로 가야 될 차가 딴 데로 가버려. 그래서 내가 그걸 바로 잡아주러 왔어. 그래서 나는 그걸 해주러 왔지. 여러분들이 불교나 기독교나 다른 종교를 한 사람이 내 말을 더 빨리 이해할 수도 있어. 그래서 그분들이 교육은 잘 시켰는데 이제는 그런 왁진 가지고 좀 해결이 어려운 문제가 많이 생겼죠. 그래서 내가 와 있는 거야. 나를 만났지만은 타 종교 지도자들이 그 종교가 이 사회에 필요한 것도 사실이니까 종교에 대해서는 어머니 마음을 따라간 거는 고마워요. 근데 또 한 번씩 절에 갈 수도 있어. 알았죠? 그 양심의 가책을 느끼면 안 돼. 자유가 있는 거야. 교회도 어머니가 절에 다녔는데도 엄마 이번 주에는 우리 교회를 한번 가봅시다. 갈 수도 있어요. 알겠죠? 그러니까 거기 가서도 헌금도 내고 절에 가서도 헌금도 내고 이렇게 하면은 더 자유로워져. 자유. 어디 얽매이지 마세요. 허경영이 보고 싶으면 여기 오시는 거고, 부처가 보고 싶으면 절에 가서 보고. <laughs> 알겠죠? 예, 그래서 우리의 어머니들이 몇천 년간 믿던 종교가 불교잖아. 또 기독교도 한 100년간 사람들이 많이 믿었잖아. 그러니까 우리는 그것을 나무라거나 그러면 안 돼. 대순진리도. 그러니까 대순진리도 그 글자 그대로 진리를 사모하는 사람들이 모인 거야. 조상들의 영가를 소중히 하고 뭐 그런 사람들이 모인 거니까, 효도가 만행의 근본이니까 그 종교들이 추구하는 건 다 효의 근본이 있고, 그러니까 모든 종교를 우리는 핍박하면 안 돼요. 알겠죠? 거기 다니지만 허경이한테도 가자. 이래가지고 점점 여기 오는 횟수가 많아지면 되는 거지. 그래 안 그래? 타 종교를 비난해서는 안 되죠. 너무나 아주 좋은 말씀을 오늘 해주셨지? 이름이 뭐예요?
김보경입니다. 김보경.
김보경. 글자 그대로 여기가 어머니인가? 아니, 어머니세요? 어머니가 여와 어머니가 잘생겼을까 못생겼을까? 궁금하죠? 아니, 이 딸은 미스 코리아 같이 생겼는데 어머니는 어떻게 생겼는가 궁금하지? 예. 그래 놓고 이제 어머니를 기를 죽여놓고 어머니를 이제 세워야 돼. 이리 나오세요. 나와요. 어떻게 이렇게 이쁜 딸을 낳아놨노? 아주 마음씨도 이쁘고, 그래. 그래요. 한번 어머니 얼굴 한번 봐요. <laughs>
우리 정신님.
그래, 괜찮아요. 아유.
아유, 우리 신이님.
<laughs>
아유, 우리 신이님.
이게 몇천 년 만에 만나서 그래. <laughs> 괜찮아요, 괜찮아. 이제 다음에는 절에 가서 울어야 돼.
아유, 우리
<laughs>
아유, 우리 신이님.
그래. 그래서 마이크를 한번 잡아봐. 마이크 한번 잡아봐. 우는 거는 이제 또 나중에 울어도 되니까. 이쁘죠? 요런 분이니까 요런 딸을, 이쁜 딸을 낳은 거야.
아유, 제가 감사합니다.
<laughs> 박수!
아유, 죄송합니다. 저는요, 우리 딸이 유튜브를 보라고 이거 이제
마이크 잡아.
그 안정권 그 유튜브를 보라고 그거를 이어주더라고. 카톡을 이어주더라고요. 그래갖고 이거를 한 5분을 보니까, 예.
딸이 보라고 했어?
그래가지고 나는 이제 이 절에 댕겼어요. 이제 우리 조상 그 뭐 잘 되는 저 대순진리 회에 댕겼습니다. 근데 나도 이제 한 10년간 이래 믿어 보니까 어느 시점에 와가지고 내가 이것이 아닌데 내가 이래 짜증 가면서 이렇게 내가 매달 이렇게 하는 것은 아니다. 이제 익하고 있는 중에 이제 우리 딸이 이제 그 유튜브를 보라고 그 설치해 주더라고요. 그래하고 이래 들시 보니까 막 욕을 해서 뭐 이래가 한 5분도 못 보겠어. 또 한 털 보니 또 욕을 하는 거라. 그래가지고 계속 이래 들시 보니까 이 처음에 딱 들시니까 허경영 유튜브라고 딱 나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때 이제 2시간짜리를 내가 계속 봤어요. 안 떠놓고 안 이거 하다가 안 보고 안 하면은 이걸 모르겠다 싶어가 딱 보고 나니까네 또 2시간짜리 또 그 다음 저녁에 보고 계속 한 달 반을 봤어요. 그래 보니 내 이게 우예 되겠노. 설에 이제 설 지나고 난 뒤 우리 사위하고 딸하고 집에 왔건데 그래요. 아, 이번에 그 1번, 2번이 왜 되겠노 하면서 이렇게 사타라고 저거죠. 그래 황교안도 안 되고 문재인도 안 된다 내가 이렇게 하면서 허경영 찍으라 내가 하면서 이렇게 하니까 아 엄마는 하면서 막 <laughs> 아니다 하는 걸 탁 이제 말을 하고 갔어요. 그런데 내가 이제 그래 저 둘이를 왜 꼬셔야 되겠노 싶어가지고 <laughs> 왜 여기에 몰인 가도록 해야 되겠노 싶어가 그래가지고 막 내가 막 이 유튜브를 보고 막 계속 신경을 썼어요. 뭐 저 둘이를 꼬시는 게 됐다 싶어가. 그래가 이제 내가 이제 내 절친이 아무것이 거기 허경영 유튜브를 준대. 나는 오면은 제아분다 이카더라고요. 그래 그러면은 그 사람 전화번호 나를 좀 가르쳐두고 나 무슨 이야기 할 게 있다 이래가지고 이제 그 사람한테 연락이 돼가지고 이제 마침 이 4월 총선이 다가오니까 나도 조금이라도 한 사람이라도 더 알려야 되겠다 싶어요. 그 종이를 이제 한 100장을 얻었어요. 얻어가 이제 이래 갈라주고 이래 갈라줘 보니까 막 내빼는 사람도 있고 막 째는 사람도 있고 이렇더라고요. 그래 이제 내 종이 좀 그분들은 다 단체적으로 가고 나는 이제 나이가 있으니까 이 몸을 못 쓰기 내대로 이제 혼자서 요래 갈라주고 싶고 이제 이런 사람을 줬다고 해요. 그래가지고 이제 어느 한 집에 이제 한 장을 주니까 한 장이 아니고 한 100장을 줬어요. 그 집에. 처음에 한 장 줘갖고 이걸 올지는 가가 읽어봐라. 꼭 읽어봐라. 내가 가면서 이거 그 이튿날 가니까 아이고 형님 그거 정말로 이거 해야 된다 하면서 이거 하더라고. 그래가지고 그래 그러면은 종이 좀 더 갈라주라 하면서 이거 아 우리 아저씨가 1000장을 찍어가지고 지금 갈라주고 있다 하면서 아 그래 이제 나는 이제 한 군데는 이제 지가 포를 찍으려고 해서 해놨고 이제 또 한 군데 가가 이제 그렇게 보니까 고개를 빼딱빼딱 거리더라고요. 내가 아는 사람들 전부 다 아니다 하면서 허풍이라 하고 너무 안타깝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채소집에 그 집에는 손님이 막 하루에 수십 명 와요. 지금도 싱싱한 채소를 팔기 때문에 하루에 수십 명 옵니다. 그러고 그 집에 이제 좀 그 유명한 거기 때문에 예 알겠습니다.
고생하셨어요.
예.
<laughs>
<laughs> 맨날 울거든요. 제가 밤낮 줄 알아.
그래. 박수.
우리 신부님은
어머니는 가서 앉아 있고 이 친구는 테스트하고, 그지?
우리 보경이 이거 좀 몸을 좀 나서주세요.
몸을 내가 한번 볼 거야.
예, 너무 몸이 안 좋아가지고.
자, 이거 잡아봐.